다음은 박성준 원내수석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거짓말과 자기 변명으로 워터게이트를 덮었던 닉슨의 최후를 기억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대국민 기자회견을 합니다. 명태균과 직접 통화하는 녹취가 공개됐어도 덕담을 한 것이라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놨는데 이제는 뭐라고 변명할 생각입니까? 거짓말과 자기 변명으로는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도 없는 사과와 권력 유지를 위한 정략적인 제안도 국민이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워터게이트 사건의 폭로가 이어지던 1973년 11월 닉슨의 기자회견을 기억해야 합니다. 닉슨이 워터게이트 사건이 불거지자 1973년 11월 17일 기자회견을 합니다. 1년 전에 1972년 11월 7일 날 대통령 재선에 성공을 하게 되는데 워터게이트 사건이 불거지고 1년이 지난 시점 1973년 11월 17일 기자회견을 하면서 닉슨의 워딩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잘 모른다. 두 번째, 나는 사기꾼이 아니다. 이 말로 워터게이트를 덮었지만 추후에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옵니다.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 개입의 녹취를 워싱턴 포스트에 공개하고 닉슨은 불행한 결말을 맺죠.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결정적 제보자는 누굽니까? 명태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한번 되돌아보죠. 2016년이죠. 2016년 10월 24일 날 시정연설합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에 대한 문제들이 불거지면서 시정연설에서 임기 내 개헌이라는 카드를 꺼내면서 여론을 덮으려고 했지만 같은 날 태블릿 PC가 보도가 되면서 결국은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가 불거지게 되죠. 이 당시 저는 기억이 납니다. 회자됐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1. 최순실, 2. 정윤회, 3. 박근혜 이 얘기가 나왔죠. 결국 그것은 기정사실화됐던 내용 아니겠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부인했지만 결국 그것은 사실로 드러났고요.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그동안 회자됐던 내용은 뭐였습니까? 대통령실의 주인은 누구였느냐? 결국 김건희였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는데, 그리고 김건희 뒤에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의문을 제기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1. 명태균, 2. 김건희, 3. 윤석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 여사가 분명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전화 오도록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자격이 있는 거냐. 결국 명태균의 말에 의해서 윤석열 정권이 좌지우지됐다라는 것을 누구의 입을 통해서, 결국 김건희 여사의 입을 통해서 확인해 줬던 거 아니겠습니까? 적당한 수준으로 사과하고 때우고 변명으로 때우고 거짓말로 때운다고 진실이 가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지는 딱 하나 아니겠습니까? 특검을 수용해야 합니다. 본인이 벌여놓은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는 특검 수용만이 사태 해결을 위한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지금 본인이 처한 상황을 냉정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대통령 지지율은 10%대로 떨어졌고 정부 기관 중에 대통령의 말을 듣는 자는 일부 정치 검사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무정부 상태나 다름없을 정도로 지금 권위가 상실된 것이 지금 윤석열 정권의 민낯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귀환으로 국제정세 급변이 예상되는데 대통령은 자기 가족의 방탄 이외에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위기입니다. 특검을 수용하고 진상규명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 그리고 대한민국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검 수용만이 유일한 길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